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 이격거리를 하고 있죠. 지난 시간에 상부 조영제, 그러니까 가공전선과 상부 조영제, 위쪽, 옆쪽, 아래쪽 그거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이제 도로 등 뭐 그런 <clears throat> 이격거리를 했는데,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지금 제목을 미리 써놨습니다. 기타 시설물과의 뭐다? 접근 교차 시 이격거리다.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들 접근 교차 시 이격거리 할 때 기타 시설물은 제가 앞 시간에 했던 상부 조영제와 도로를 뺀 나머지를 한꺼번에 이렇게 묶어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럼 이 정도 하다 보면 이제 여러분들 이격거리 뭐 대략 마무리가 될 것 같으니까 제가 좀 시간이 되면은 이제 마지막에 총 정리를 한번 다시 해드리기로 하고, 자, 오늘은 기타 시설물에서 자, 266페이지로 갑니다. 기존에 교재 사신 분들은 264페이지 항상 두 페이지 정도 차이 난다, 이렇게 좀 번거롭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66페이지 보면은 제목이 이렇게 돼 있죠. 저고압, 거기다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clears throat> 저고압 가공전선과 기타 시설물과 접근 또는 교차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동그라미 1번을 봐보면 저압 가공전선 또는 뭐다? 고압 가공전선이 자, 밑줄 그어져 있죠. 가공 약전류 전선, 안테나, 다른 저압 또는 고압 가공전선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세 가지 나와 있죠. 세 가지. 근데 저는 여기다가 어차피 뒤에서 볼 거니까 기타 시설물을 자, <clears throat> 한 5가지 정도로 제가 뽑았어요. 자, 삭도. 이게 가공전선과 삭도인데, 여러분들 삭도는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공중에다가 그 밧줄을 연결해 가지고 밑에다가 운반기를 단다겠죠. 그래서 사람이나 물건을 실어 나르는 교통수단, 이런 것들이 다 삭도인데, 삭도 나오면 그냥 케이블카 생각하는 것이 훨씬 편해요. 그래서 우리가 케이블카 같은 삭도, 약전류 전선이면은 통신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안테나 나왔죠. 이제 뒤에 아까도 있었는데 뒤에 것까지 같이 정리를 합시다. 그 다음에 가공전선 상호간이야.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압 가공전선이 지나가는데 그 옆에 또 다른 저압 가공전선이 뭐 할 수 있어요? 접근교차할 수 있죠. 그래서 가공전선 상호간, 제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고, 중요한 건 이제 식물을 포함해서 식물. <clears throat> 자, 지금 여러분들 보고 있는 266페이지는 식물은 없어요. 그렇지만 뒤에 특고압에서 식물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5가지로 싹 정리를 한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기타 시설물 제가 방금 뭔 말하겠죠? 케이블카 같은 삭도, 약전류 전선, 안테나, 가공전선 상호간, 식물은 이격거리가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하고 조금 차이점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1번부터 다시 갑니다. 저압 가공전선 또는 고압 가공전선이 가공 약전류 전선, 안테나, 다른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과 접근 교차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시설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기역번에 보면은 고압 가공전선은 고압 보완공사에 할 것. 제가 앞전에 강의 때도 고압이니까 그냥 고압 보완공사 한다, 이렇게 알고는 계시라 이 말이고, 자, 니은, 디귿, 리을번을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정리하기 전에 제가 먼저 이렇게 씁시다. <clears throat> 자, 저고압이야, 저고압. 자, 저고압 가공전선과 자, 기타 시설물이다. 자, 일단 이렇게 씁시다. 자, 저압. 자, 두 번째가 고압. 자, 교재를 한번 봐보세요. <clears throat> 니은번에 보면은 저압 가공전선이 위 시설물과 접근 교차하는 경우 이격거리는 몇 센치 이상일 것, 60cm 이상일 것 이렇게 돼 있어요. 다만 저압 가공전선이 자, 고압 절연전선 이상, 거기다 반드시 체크를 하고 계셔야 돼. 전선을 사용할 경우는 몇 센치 이상이다. 30cm 이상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 저압에서는 자, 별 말이 없으면 자, 몇 센치로 간다. 자, 교재 보니까 60cm 이상이다. 근데 아까 단서가 또 하나 있었죠. <clears throat> 자, 고압 절연전선 이상. 자, 이상을 갖다가 사용할 때는 자, 딱 절반입니다. 절반. 자, 몇 센치다? 30cm 이상만 띄면 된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 해석을 좀 잘해야 될 게 있어요. 해석을. <clears throat> 제가 앞전에 여러분들 상부 조형제 할 때 저고압에서 위쪽이면 2m, 옆쪽 아래쪽이면은 <clears throat> 뭐 1.2m 이런 거 할 때 가로 안의 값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로 안의 값을 언제 쓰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압에서는 고압 절연전선, 특고압 절연전선, 케이블 쓸 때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고압 절연전선 이상 쓴다는 것은 고압을 생각하지 말고 특고압 절연전선도 쓸 수 있고 더 좋은 케이블도 쓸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짧게 고압 절연전선 이상 이렇게 하겠으니까 가로 안의 값을 떠올리면서 자, 이런 말이 없으면은 60cm, 자, <clears throat> 이런 말이 보이면은 30cm 이상이다. 꼭 반드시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것도 생각해야죠. 그럼 고압에서는 제가 뭐라 했나요? 케이블을 쓰게 되면은 가로 안의 값을 갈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좀 상기하시면서 봅니다. 디귿번에가 이제 나와 있어요. 고압 절연전선 이렇게 돼 있네. 자, 고압 가공전선이 위 시설물과 접근 교차하는 경우 이격거리는 80cm 이상일 것. 근데 가로 안에 자, 또 내용이 나와요. 단 고압 가공전선이 자, 케이블인 경우는 몇 센치다? 40cm 이렇게 돼 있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기타 시설물에서 고압은 자, 별말 없으면 80cm 자, 이상을 가겠다. 그 다음에 이 고압 <clears throat> 절연전선 대신에 고압 절연전선이 자, 케이블을 쓰게 되면 제가 말을 잘못했죠. 고압 가공전선이 자, 뭐를 쓰게 되면 케이블을 쓰게 되면 또 절반입니다. 절반. 몇 센치다? 40cm 이상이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런 내용들이 보이면은 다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저압은 60, 고압 절연전선 이상 쓰면 30. 자, 고압에서는 80. 근데 가공전선에다가 케이블을 쓰게 되면 얼마다? 자, 40. 똑같은 이제 내용을 앞으로 보신다는 이야기야. 리을번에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방금 이야기했던 저압 또는 고압 가공전선은 자, 상시, 부는 바람 등에 의하여 식물에다, 잠깐만, 식물에 접촉하지 않도록 시설해라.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저압이 됐든 고압이 됐든 자, <clears throat> 식물에 관련되는 내용을 물어보면 뭔만 안 하면 된다. 자, 접촉만 하지 않게 시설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런 이격거리를 식물은 따질 필요 있다, 없다? 자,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냥 접촉만 안 하면 돼요. 근데 이게 뒤에 가면은 특고압에서는 식물이 접촉 안 하게 해라 이게 아니야. 이격시켜라, 몇 메타 뛰어라 이렇게 나오니까 저고압은 그런 거는 신경을 안 쓰셔도 뭐 좋겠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얼른 문제를 한번 가보는데 <clears throat> 자, 문제 1번부터 한번 봅시다. 자, 저압 가공전선이, 자, 저압에다 밑줄 그어보고, 자, 안테나 밑줄 그으세요. 안테나면은 기타 시설물이니까 이거 적용을 시키라는 이야기야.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 가공전선과 안테나 사이의 이격거리는 몇 센치 이상이 돼야 되냐. 근데 저압에서는 고압 절연전선 이상 쓰는 내용이 안 나오면 무조건 몇입니까? 60cm 이상이니까 답은 2번이야. 자, 2번도 봐보세요. 전선으로 저압 절연전선을 사용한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뒤에 보니까 220V의 저압 가공전선이 안테나가 또 나와 있죠. 안테나 나오면 아, 기타 시설물이구나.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 이격거리는 몇 센치 이상이냐. 그러면 저압 가공전선이니까 60 아니면 30을 가야 되는데, 자, 문제를 다시 봐보면 거기 뭐라 돼 있어요? 전선으로 저압 절연전선을 사용한 이렇게 돼 있어. 자, 고압 절연전선 이상을 썼나요? 그냥 저압 절연전선 썼나요? 저압 절연전선이면 그냥 60cm 그대로 가신다. 그게 지금 2번이라는 이야기네. 자, 3번. <clears throat> 자, 고압 가공전선. 자, 고압에다 체크합니다. 80cm 아니면 40cm 여기서 찾아야 되죠. 안테나 체크하고, 자, 기타 시설물이야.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에 가공전선과 안테나 사이의 수평 이격거리는 최소 몇 cm 이상이냐. 제가 여러분들 아까 이 고압 가공전선에다가 케이블을 쓰면은 40이지만 이런 말이 안 보이면 무조건 얼마예요? 80cm야. 그럼 방금 봤던 문제에 케이블 썼다 이런 말이 없죠. 그럼 80cm를 2번 답으로 보시고, 자, 4번도 봅니다. 6kV 가공전선. 6kV면은 고압이죠. 그럼 이걸 해석할 때 고압 가공전선 이렇게 해석하시고, 뒤에 보니까 안테나 체크하세요. 아, 기타 시설물이구나. 접근하여 시설될 때 전선과 안테나와의 수평 이격거리가 몇 센치냐. 자, 고압은 일단 기본이 80cm야. 케이블이란 말이 나왔나 안 나왔나를 또 봐야 되는데, 단 가공전선에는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몇 센치가 답이다. 80cm다. 지금 그런 이야기네.
5번도 같은 것 같습니다. 자, 6kV 가공전선. 이거 해석은 고압 가공전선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 자, 안테나가 또 나와 있죠. 접근하여 시설될 때 전선과 안테나의 수평 이격거리는 몇 센치 이상인가? 단 가공전선에는 나경동선을 사용하였다. 여러분들 나경동선을 사용했단 말은 케이블 사용을 안 했다는 이야기죠. 그럼 얼마로 간다? 80cm 이상으로 가서 답은 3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으로 가봅니다. <clears throat> 자, 고압 절연전선을 사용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뒤에 뭐라 돼 있죠? 6600V 배전선이야. 그럼 6600V 배전선에다가 6600이면 고압이죠. 고압 가공전선 이렇게 쓰시면 되지. 그러면 해석을 이렇게 합시다. 고압 절연전선을 사용한 고압 가공전선이 안테나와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 그 이격거리가 몇 센치 이상이냐. 고압에서는 여러분들 절연전선 써야 돼요? 케이블 써야 돼요? 케이블 쓸 때만 40이지 그렇지 않으면 얼마다? 80cm. 그렇게 답을 2번으로 보시라는 이야기야. 자, 7번. <clears throat> 고압 가공전선이 자, 케이블인 경우라고 돼 있네. 자, 고압 가공전선이 뭐다? 케이블이야. 자, 가공전선과 안테나 사이 이격거리는 자, 몇 센치 이상이냐? 이제 답이 얼마로 가야 돼요? 40cm 이상으로 간다. 자, 다음 기역 니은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거 이렇게 물어봤죠. 자, 가공전선과 안테나 또 나왔네. 지금 안테나 계속 뭐예요? 기타 시설물이다. 사이의 이격거리는 저압은 얼마 이상, 고압은 얼마 이상 이렇게 물어봤어요. 지금 뭐 고압 절연전선 이상 썼다, 케이블 썼다 이런 말 자체가 아예 없으니까 60cm 아니면 얼마다? 80cm. 답은 3번으로 가시면 돼요. 자, 9번 고압 가공전선과 자, 고압에다 체크하시고 식물이 나왔네. 식물. 그러면 제가 저압 가공전선이 됐든 고압 가공전선이 됐든 식물 나오면은 뭔만 안 하면 돼요. 접촉만 안 하면 된다겠죠. 4번에 보니까 식물에 접촉하지 아니하도록 시설해라 지금 이렇게 돼 있어서 자, 답을 4번으로 정리를 하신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10번으로 또 가봅시다. <clears throat> 10번 보니까 저압 가공전선 체크해 보세요. 저압 가공전선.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다른 저압 가공전선과 접근 상태로 시설 이렇게 돼 있어요. 해석을 이렇게 하죠. 가공전선 상호간이야. 그러니까 저압 가공전선 옆에 <clears throat> 또 다른 저압 가공전선이 접근 상태로 시설되거나 교차하여 시설되는 경우에 저압 가공전선 상호간의 이격거리는 몇 센치 이상이 돼야 되냐. 그럼 제가 이 가공전선 상호간은 별말 없이 얼마다? 60cm 이상. 근데 뭐 쓰면? 고압 절연전선 이상 쓰면은 절반 30가락이겠죠. 조건이 붙어있네. 단 한쪽의 전선이 뭐다? 고압 절연전선이라고 한다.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저압에서 자, 무슨 전선을 썼어요? 고압 절연전선 이상을 썼으니까 60cm가 아닌 얼마다? 30cm로 간다. 자, 하나만 더 보고 이제 특고압으로 갑시다.
자, 고압 가공전선 상호간. 자, 고압에다 밑줄 그어서 보세요. 방금 고압 가공전선 상호간이니까 고압 가공전선 옆에 또 다른 고압 가공전선이 간다는 이야기죠. 자, 접근 또는 교차하여 시설되는 경우 고압 가공전선 상호간의 이격거리는 몇 센치 이상이 돼야 되냐? 단, 고압 가공전선은 모두 케이블이 아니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고압에서 아까 케이블을 쓰면 40이지만 케이블이 아니다. 그러면 답을 80cm 4번으로 자, 가시라 이런 이야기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자, 저압하고 고압은 조금 마무리를 하고, 자, 여기다가 이제 두 번째가 특고압이라고 씁시다. 특고압. 자, 특고압 뭐다? 자, 가공전선이다. 자, 기타 시설물이에요. 자, 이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잘 볼 것이 있어요. 1번에 보시면은 특고압 가공전선이 가공 약전류 전선 이렇게 돼 있죠. 자, 가공 약전류 전선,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 다른 특고압 가공전선. 그러니까 특고압 옆에 저압 가공전선 갈 수도 있고 고압 가공전선 갈 수도 있고 또 다른 특고압 갈 수 있으니까 가공전선 상호간 이렇게 해서 가고, 중요한 거 뒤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식물이라고 되어 있어요. 식물. 거기다 별표를 치세요. 그러니까 앞으로 기타 시설물에 자, 누가 포함이 된다? 특고압에서는 식물이 포함된다라는 거야. 접근 교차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에는 다음에 따라야 된다. 이렇게 해서 1번을 보면은 자, <clears throat> 보안공사 이야기가 나왔어요. 보안공사. 이것도 지난 강의 때 제가 몇 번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적고 갑시다. 자, 특고압 가공전선이 가공 약전류 전선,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과 제1차 접근 상태라고 되어 있어요. 자, 몇 차 접근? 1차 접근 상태. 자, 이 말이 보이면은 벌써 <clears throat> 3종 보안공사 해라. 이게 떠올라야죠. 제가 앞전에 1차 접근이면 3종, 2차 접근이면 2종 이렇게 하겠으니까. 그래서 교재를 보니까 경우 특고압 가공전선로에는 제 몇 종? 3종 특고압 보안공사 해라. 자, 제 몇 종이다? 3종 특고압 보안공사. 근데 가로 안에 봐보세요. 제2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는 제2종 특고압 보안공사가 할 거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몇 차 접근이면? 자, 2차 접근 상태면 자, 제 몇 종이다? 자, 2종 특고압 보안공사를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공식처럼 외우세요. 1차 접근이면은 자, 3종. 자, 2차 접근이면은 2종. 끝날 때까지 계속 내용 똑같아. 그럼 자, 이격거리는 얼마를 줘야 될까를 좀 보세요. 자, 3번 봐보세요. 특고압 가공전선과 위 시설물과 접근 교차하는 경우 이격거리는 아래 표에서 정한 값 이상일 거 해서 표를 보니까 60kV 이하인지 60kV 초과인지 자, 두 개로 쪼개져 있어요. 자, 60kV 이하냐, 60kV 초과냐.
여러분들 60kV 이하에서는 자, 교재 보니까 몇 메타 이상 띄라고 돼 있나요? 자, 2m 이상 띄라고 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60kV를 초과하게 되면은 자, 이제 단수 적용을 또 해야 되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2m의 사용전압이 60kV를 초과하는 10kV니까 10,000V죠. 또는 그 단수마다 12cm를 더한 값. 여러분들 지금까지 지금 계속 단수를 여러 번 이야기했으니까 바로 공식이 만들어져야죠. 자, 몇 메타에다? 2m에다가 자, 단수 곱하기 0.12m다. 제가 앞 강의 때 말씀드린 게 하나 있는데 <clears throat> 우리 지금까지 대부분이 다 자, 몇 센치예요? 12cm야. 뭐가 됐든. 근데 제가 앞전에 뭐 이야기했어요? 여기가 15cm로 나온 게 딱 두 개다. 딱 두 개. 바로 앞 강의에서 했기 때문에 떠올라야 될 텐데. 뭡니까? 상부 조형재. 자, 지붕이라 했잖아요. 지붕. 또 뭡니까? 도로야, 도로. 도로와의 이격거리, 횡단보도교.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상부 조형재나 도로 외에는 다 12cm고 저 두 개만 몇 cm라는 거야? 15cm. 제가 벌써 몇 번 언급하고 있으니까 이 정도는 감을 잡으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특고압에서는 <clears throat> 자, 60kV 이하는 2m 이상, 60kV 초과하면은 2m에다가 단수 곱하기 얼마로 간다? 0.12로 가자. 자, 문제를 얼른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1번을 보니까 사용전압이 22.9kV라고 돼 있죠. 이거를 하고 가야 될지 다른 이야기를 먼저 해주고 가야 될지를 잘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한번 언급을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카메라맨 그대로 두세요. 제가 얼른 올게요. <clears throat> 우리 이거를 한번 이야기를 하고 갑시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지금 여기가 몇 킬로죠? 자, 60kV 이하인데, 자, 어디로 뺄까요? 자, 이쪽으로 자, 한번 끄집어 내봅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이게 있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우리가 60kV 이하에 22.9kV 포함돼요, 안 돼요? 포함이 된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근데 포함이 되긴 되는데 규정이 별도로 있다. 규정이. 이거를 먼저 한번 보고 가도록 하자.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자, <clears throat> 여러분들 교재가 279페이지입니다.
자, 페이지가 279페이지. 얼른 가보세요. 제가 좀 기다려 드릴게요. 기존에 사셨던 분은 277페이지 가셔야죠. 자, 나중에 교재를 구하신 분들은 이제 279페이지야. 279페이지를 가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25kV 이하 특고 가공전선로의 시설 이렇게 돼 있네. 이거 제가 뒤에서 다시 찍을 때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릴 거니까 오늘 미리 좀 알고 갑시다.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이런 이야기 했죠. <clears throat> 자, 특고압에서는 자, 반드시 뭐 포함해요? 자, 식물을 포함해서 포함. 그러면 식물이라고 가정하면은 <clears throat> 60kV 이하가 2m 이상, 60 초과하면은 2m에다가 단수 곱하기 얼마다? 0.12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예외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그 동그라미 1번을 보면은 특고압 가공전선과 식물 사이의 이격거리는 얼마다? 1.5m 이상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원래대로 하면은 60km <clears throat> 이하에서는 자, 식물하고 2m 이상을 떼야 되지만 특별히 누구는 22.9는 자, 식물과 이격거리가 2m 이상이다. 1.5m 이상만 떼면 된다. 1.5m 이상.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 자, 또 하나 볼 게 있어요. 그 동그라미 2번의 상부 조형재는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어요. 우리가 나전선만 보면 된다 했죠. 위쪽은 3m, 옆쪽 아래쪽은 1.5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동그라미 3번을 가보시면 자, 특고압 가공전선이 가공 약전류 전선 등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 그 다음에 안테나, 거기다가 별표를 딱 쳐보세요. 자, 안테나가 나왔어. 안테나. 두 가지만 합니다. 두 가지. 자, 그러면 그 밑에 표를 한번 볼까요? 자, 아무튼 안테나, 저압 또는 고압의 전차선과 접근 또는 교차하는 경우에 이격거리는 다음 표에서 정한 값 이상일 것. 그래서 그 표를 보면은 표에가 안테나 써져 있죠. 나전선은 2m 이상, 특고압 절연전선은 1.5m 이상 이렇게 돼 있죠. 자, 나전선은 자, 2m 이상. 자, 특고압 절연전선. 자, 교재를 보니까 1.5m 이상이야. 참 외울 거 많죠, 여러분들. 뭐 어쩔 수 없죠. 시험 봐야 되니까. 자, 식물은 <clears throat> 1.5 이상. 안테나에서 나전선은 2m 이상. 특고압 절연전선은 얼마다? 1.5m 이상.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정리를 하시면 좋겠냐면, 자, 이쪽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우리가 원래 60kV 이하는 식물을 다 포함해서 아까 뭐죠? 삭도, 약전류 전선, 안테나, 가공전선 구간, 식물 포함해서 60kV 이하는 몇 메타다?
2m 이상. 근데 60kV 이하에 자, 22.9 포함이 되지만 22.9는 자, 별도의 규정이 따로 있다. 그래서 식물은 2m 이상 뛸 거를 1.5m 이상만 뛰면 되고, 안테나도 원래는 2m 이상을 떼야 되지만 자, 안테나 나전선 쓸 때는 2m 똑같아요. 근데 특고압 절연전선 얼마다? 1.5다. 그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22.9에서 이 식물하고 안테나 뺀 나머지는 이제 얘하고 똑같이 적용하시면 돼. 얘하고. 그럼 여러분들 뭐 22.9하고 삭도 나왔어. 지금 여기 식물 안테나가 아니죠. 그럼 22.9하고 삭도 몇 메타 이상? 2m 이상. 22.9하고 약전류 전선 나왔다. 그럼 얼마다? 2m 이상. 이런 식으로 해결해요. 그러니까 반드시 뭐, 자, 두 개만 빼죠. 식물하고 안테나 뺀 나머지는 여기 규정을 그대로 적용해라, 뭐 그런 의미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자, 다시 앞으로 갑시다. 271페이지로 자, 가서 문제 얼른 한번 풀어보고 마무리하고 또 이어서 합니다. 자, 수업을 그냥 하는 것 같지만 <laughs> 나름 다 확인해보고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사실은. 자, <laughs> 1번. 사용전압이 22.9예요. 자, 체크 한번 해보세요. 자, 특고압 가공전선과 저고압 가공전선 등 또는 이들의 지지물이나 지주사의 이격거리는 최소 몇 메타 이상이어야 하냐 이렇게 물어봤네. 단 특고압 가공전선이 저고압 가공전선과 제1차 접근 상태일 경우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22.9가 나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를 딱 봐보면은 식물이나 안테나 빼면 나머지는 다 이렇게 가시라 했잖아. 이해됐나요? 근데 방금 문제 읽어봤더니 식물, 안테나 이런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답을 다 얼마로 가야 돼? 2m 이상 이렇게 가셔야 된다는 이야기야. 자, 2번. 특고압 가공전선이 저고압 가공전선과 제 몇 차 접근입니까? 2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에 특고압 가공전선로에는 어떤 보완공사를 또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까 제가 1차 접근은 3종, 2차 접근은 2종. 방금 몇 차 접근? 2차 접근이니까 답을 제2종 특고압 보완공사 3번으로 가시면 돼. 자, 문제 3번. 특고압 가공전선이 저고압 가공전선과 1차 접근 상태로 시설하는 경우 66kV라고 되어 있어요. 자, 66에다가 체크해 보세요. 여러분들 66이면은 60kV 초과니까 단수 적용을 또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특고압 가공전선과 저고압 가공 사이의 이격거리는 몇 메타 이상이 돼야 되냐. 이제 단수는 아마 다 하실 수 있어. 방금 66 나왔죠. 그럼 제가 단수 계산할 때 어떻게 하라 했어요? 66에서 얼마를 빼야 됩니까? 60을 빼가지고 10으로 나눈다. 이게 지금 단수가 자 0.6인데 단수는 반드시 절상을 하겠죠. 그럼 몇 단?
1단이야, 1단. 그럼 이 자리에다 1만 넣으면 되죠. 그러면 2. 얼마 나오겠어요? 1, 2 나오겠네. 자, 4번. 3, <clears throat> 4, 5kV 가공전선. 위에다가 60kV 초과라고 씁니다. 154kV 가공전선과 교차하는 경우 이들 양 전선 상호 간의 이격거리는 몇 메타 이상이냐. 그러니까 3, 4, 5kV 가공전선이면 특고압 가공전선, 154kV도 뭐예요? 특고압 가공전선. 결론은 가공전선 상호 간의 이격거리인데 전압이 3, 4, 5야. 또 60 초과니까 단수 적용해야 되죠. 뭐 쓸 것도 없어요. 이 66 자리에 얼마만 넣으면 돼요? 3, 4, 5 집어넣어서 단수 계산한 다음에 대입만 하면 끝나네. 어려운 문제가 자 아니다. 하나만 더 풀어볼까요? 한 두 문제 남아있나요? 문제 다 똑같습니다. 5번만 한번 풀어볼게요. 자, 66 또 나와 있네. 자, 66이면은 아까 4번하고 3번하고 문제 똑같으니까 6번을 차라리 풉시다. 사용전압이 154kV네. 그러면 66 초과죠. 가공전선의 시설에서 전선과 식물과의 이격거리는 일반적인 경우에 몇 메타 이상이냐. 식물 나왔죠? 식물을 포함한 이격거리야. 그러면 154면은 60 초과니까 또 이 자리에 얼마만? 154만 집어넣어서 60 빼고 10 나누면은 단수 뽑아지죠? 그 다음 <clears throat> 여기다가 대입만 하면 되는 거니까 문제와 똑같네. 주의할 거 뭐예요? 주의할 거. 식물 나왔을 때 22.9는 얼마다? 1.5m 이상만 뛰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하십시오. 제가 기타 시설물을 한편에 좀 끝내려고 했더니 조금 시간이 늘어져서 <laughs> 기타 시설물 이격거리 잠시 쉬었다가 다시 한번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감사합니다.